안녕하세요. 집에서 노는 아빠 YESPAPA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커피박 공예를 좀 해볼 건데, 어, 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듯이 제가 이렇게 키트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빠 공방이라는 곳에서 키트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 키트 안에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면은, 네, 요게 커피 원두 가루 같죠? 네, 커피 원두 가루가 들어있을 것만 같은 이 팩, 그리고 종이컵 세 개, 그리고 요 클립과 네, 뭐 그 알루미늄 캔, 병뚜껑 이렇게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이제 커피박 공예를 해볼 건데, 여기 보면 이제 분홍색이 있어요. 이 분홍색 이게 뭐냐면 하나만 참고로 보여드릴게요. 쿠키 커터입니다. 쿠키 커터. 저희 딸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산리오 캐릭터로 쿠키 커터를 준비했습니다. 얘는 이제 시나모롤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집에 그냥 물, 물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울도 있으면 좋아요. 저울. 몇 그램 정도 우리가 이제 사용했는지를 계산할 수 있어서, 그리고 요런 볼, 네, 요런 볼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기본은 이백 그램을 넣어드립니다. 커피박 파우더를 이백 그램 넣어드리는데, 어, 추가로 뭐 사백 그램을 신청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백 그램을 한번 열어보면요. 네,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물만 섞으면 돼요. 여기다가. 일단 제가 다 할 건 아니고 한 백 그램만, 백 그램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울을 준비해 두고요. 네, 요 나무 스푼으로 백 그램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그램 정도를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의 양이 나올지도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백 그램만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머지는 이렇게 딱 밀폐용, 밀폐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참고로 여기 보시면은, 어, 뭐가 들어있냐면 실리카겔이 있어요. 실리카겔. 그리고 Don't eat me 하고서 날 먹지 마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걸 먹으면 안 돼요. 예, 요거는 이제 습기를 제거해주는 거예요. 식품용 식그, 습기 제거제인데 요거를 같이 넣어드렸기 때문에 자, 밀폐만 잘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켜주시고 한 곳에다 놔두고요. 이제 얘를 가지고 무엇을 할 거냐, 밀가루 반죽하듯이 반죽을 하시면 돼요. 물만 있으면 돼요. 물만. 그래서 물을 한번 좀 넣어 보겠습니다. 조금씩. 네, 요 정도만 넣고요. 물은 봐가면서 넣어주셔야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건조시키는데 더 오래 걸려요. 많이 오래 걸리고 너무 적게 하면 반죽 자체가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반죽을 하시면서 물이 필요한 만큼만 조금씩 넣어주시면 돼요. 봐주시면서. 집에서 쿠키 같은 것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물량을 넣어야 될지를 감을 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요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벌써 이제 꾸덕꾸덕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커피박공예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아이들이 그냥 맨손으로 가지고 놀다가 그냥 물로 씻어버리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더럽혀질 일도 없고 집안이 뭐 엉망진창 될 일도 없고, 저희도 이제 두 딸들과 함께 가끔씩 요거 가지고 이제 놀이를 하는데, 일단 애들과 만들어 놓은 그 작품, 작품이라고 하긴 그렇고 결과물들, 결과물들이 있는데 그냥 다들 그냥 내팽개쳐 두더라고요. 근데 그 결과물들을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방향제, 그 방향제로 사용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냉장고나 이렇게 좀 잡내 나는 데 있죠. 냉장고, 뭐 화장실, 뭐 주, 주방도 마찬가지고, 그런 데에다가 방향제를 놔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키트 안에 그 클립이랑 조인커를 왜 드렸는지 한번 이제 만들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죽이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습니다. 오, 그럼 요거를 바닥에다가 네, 예, 살짝 이렇게 봤을 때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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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똥 같죠, 똥. 자, 요런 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손으로 그냥 만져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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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좋고요. 그리고 깍짝짝 눌러줘도 좋아요. 감촉이 되게 좋거든요. 예.
동글동글. 아, 저는 여기다가 비닐을 깔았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과 이렇게 뭐 미술놀이나 만들기 놀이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비닐 깔고 하면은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반죽을 좀 해주고요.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반죽하는 것도 아이들 좋아하잖아요. 많이들 만지작 만지작 하라고요. 이렇게 손이 더럽혀지긴 해요. 근데 요거는 진짜 금방 물로만 씻기면 그냥 바로 씻어져요. 그랬더니 너무나 편리합니다. 이게 반죽을 할 때 팁이 하나 있는데 너무 물을 많이 넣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쿠키 커터를 통해서 이제 모양을 낼 때 이게 무너져 내려요. 이게 딱 이렇게 모양이 고정이 되어져야 되는데 물을 좀 많이 넣게 되면은 반죽 자체에 힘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은 하여튼 봐가면서 적당하게 넣어주는 거. 물론 적당한 것이 어느 정도인지가 가장 힘들긴 하겠지만 일단 저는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 종이컵 하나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 미니 화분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미니 화분. 종이컵에다가 겉에다가 그냥 둘러주시면 돼요. 겉에다 둘러주셔도 돼요. 아니면 안에다. 안에다 둘, 안에다 넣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아이들에게 있어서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한 백 그램의 반 정도, 오백 그램 정도를 넣어요. 아, 오십 그램 정도를 넣어요. 그런 다음에 보시면은 가운데에다 이제 홈을 자꾸 만들어줍니다. 홈을 만들어주면서 옆에 벽면을 붙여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단 밑에가 구멍이 뚫리면 안 돼요. 여기 구멍이 뚫렸죠? 보이시나요? 네, 구멍이 뚫리면 안 돼요. 그래서 구멍이 뚫리지 않을 정도로 구멍을 좀 내주고, 그 다음에 옆쪽으로 이 커피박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커피 모양이 나올 거예요. 커피, 아니, 커피박으로 만든 화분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굳어, 굳혀서 이제 한 삼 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딱딱하게 굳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아이들 다이소 같은 데 가보면 뭐 그런 씨앗들도 팔잖아요. 씨앗들도 팔고 배양토라 그러나요? 이제 흙, 화분에 이제 씨앗 심을 수 있는 그런 흙들도 팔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도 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돌려서 만들어줍니다. 화분을. 너무 얇게 하면은 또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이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네, 요렇게 다 됐죠. 벽면을 찡 둘러면서 이렇게 하고 요 밑에 쪽에는 약간 이제 깊이가 있어요. 한 요 정도 깊이가 있습니다. 요 정도 깊이가 있는데 요거는 그대로 말려놓으면 돼요. 그대로 말려놓고 삼 일 후에 한번 확인을 해서 어떻게 완성이 됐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가장 재밌어 할 게 이제 쿠키 커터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딸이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시나모롤이거든요. 시나모롤 캐릭터를 먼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시나모롤이죠. 먼저 얘 모양을 대략적으로 이제 잡아줘야 돼요. 시나모롤 캐릭터 모양을 대략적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너무 얇게 해서는 또 안 돼요. 너무 얇게 하면은 얘가 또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두께감 있이 반죽을 좀 이렇게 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됐죠. 자, 이제부터가 재밌는 일이 이제 있을 건데 보세요. 쿠키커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오, 되게 재밌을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자주 사용하셨던 분들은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자, 이렇게 일단 꾹 눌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뚜껑을 덮고 모양을 내주는 거예요. 같이 꾹, 같이 꾹, 같이 꾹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쿠키 모양. 근데 여기 보면은 깔끔하게 안 될 때가 있어요. 가끔 요, 여기 주변에 보이죠? 여기 지저분해진 거. 일단은 그냥 다시 빼서 다시 하시면 돼요. 다시 해도 돼요. 이거 왜 그러냐면 일단 수분이 많아서 그래요. 수분이 많아서. 수분이 많다 싶으면은 일단 반죽을 좀 오래 해주세요. 그러면 수분이 많이 날아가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한번 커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됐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꾹 눌러줄게요. 하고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됐어요. 요 상태로 그냥 굳혀도 상관이 없어요. 요 상태로 한 하루 정도를 그냥 굳혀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모양을 예쁘게 잡고 싶으면 이 상태로 하루 정도를 굳혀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약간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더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한번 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또 있어요. 산리오 중에서. 저는 뭘 좋아하냐면 포차쿠. 포차쿠를 좀 좋아해요. 포차쿠가 귀여운 것 같아요. 처음엔 잘 몰랐는데 보면 볼수록 포차쿠가 귀엽더라고요. 자, 어느 정도 또 포차쿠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네, 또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네, 자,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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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하고 포차쿠 모양 살짝, 살짝. 그러면 또 깔끔하게 주변은 떨어지고, 그리고 마지막 여기 부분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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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조금 하나 이게 더 남았잖아요. 요걸로는 한번 제가 키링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저기 이제 저희 키트를 보면은 제가 클립을 그냥 은색 클립을 열 개를 넣어드렸고, 그 다음에 색깔 클립 하나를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알루미늄 캔 뚜껑 하나 제가 재활용을 해서 제가 카페에서 그 탄산수, 탄산수를 이제 판매하고 있는데 탄산수를 판매하고 남은 거, 그래서 다 이걸 제거해서 하나씩 여기다 이제 넣어드렸는데, 일단 오늘 한번 요걸로 사용을 해볼게요. 키링을 만들 건데 이번에는 한번 그 어떤 걸 해볼까요? 키티, 네, 키티로 한번 해볼게요. 키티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키티 모양을 대략 잡아줍니다. 자, 좀 뚱뚱하게 해놓은 다음에 네, 잡아주고, 자, 키링을 만들 때는 음, 뺄 거예요. 이렇게 이제 가만 놔두지 않고 뺄 겁니다. 자, 일단 눌러주고요. 그리고 어, 다시 한번 할게요. 눌러주고요. 네, 얘를 겉에 부분 제거하고요. 일단 제거하고, 어, 키티가 반대네요. 자, 키티 꾹, 꾹 눌렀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빠져야 되는데 잠시만 이렇게 놔둔 다음에 모형을 좀 잡아야 되겠네. 얘를 이제 키티 머리 쪽으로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되게 머리 쪽으로 집어넣는다고 하니까 되게 잔인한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넣어볼게요. 천천히 넣으면서 모양을 최대한 망가뜨리지 않는 상태로. 많이 망가졌죠. 그쵸? 망가졌을 때는 천천히 이제 모양을 다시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얘를 바닥에서 한번 툭 쳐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모양이 잘 잡힙니다. 네, 뒤에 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한번 앞에 거를 띄워볼게요. 살짝. 떨어져라, 떨어져라. 안 떨어지네. 자, 요대로 한번 제가 하루를 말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도 땡글땡글 말아가지고 음, 뭐 하나 만드셔도 돼요. 남았으니까. 여기 제가 클립도 많이 드리거든요. 이렇게 드리는데 클립 하나를 가지고 한번 키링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나중에 이제 마른 다음에 이거를 그 아크릴 물감이나 아크릴 사인펜 또는 색연필, 크레파스 같은 걸로 이제 색칠하면서 그림을 그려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그것도 참 제, 좋아하니까 그런 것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로는 한번 제가 키링을 만들 건데 음, 좀 동글동글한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꾹 넣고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요즘 이제 마트를 가보면 딸기가 나오더라고요. 저도 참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고 저희 딸들도 너무 좋아하는데 딸기 모양을 한번 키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런지 좀 딸기 모양 같나요? 네, 요거를 이제 요렇게 말려놓고 요것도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 네, 지금 하루 정도 지나서 제가 그 쿠키 커터를 띄었어요. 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또 다시 하루를 건조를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제 오늘은 이틀이 지났는데 어느 정도 네, 딱딱하게 굳었어요. 딱딱하게 굳었고, 음흠. 색칠을 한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수분감이 좀 남아 있어서 네. 내일 정도, 내일 정도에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커피 가루를 이제 반죽을 해가지고 다 말렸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 딱딱하게 다 굳었거든요, 이렇게. 오늘은 마지막으로 색칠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화분이에요, 화분. 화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겉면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싹 빠져요. 네, 이렇게 싹 빠지는데 잘 봐요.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하얀색 보이세요? 뭔지 아세요? 곰팡이에요, 곰팡이. 네, 이게 화분은 계속 종이컵 안에다가 삼 일 동안 넣, 넣으면요, 이렇게 곰팡이가 쓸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 정도 이제 종이컵 안에서 굳힌 다음에 그 다음에는 실 이제 외로 얘를 내보내줘야 돼요. 그래야지 곰팡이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할 수가 없고, 오늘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이제 산리오 캐릭터, 얘가 누구죠? 포차코. 그리고 얘는 헬로키티. 네, 그리고 얘는 우리 딸이 제일 좋아하는 시나모롤. 그리고 이거는 좀 남아가지고 제가 그냥 뭐 딸기로 만들겠다고 했는데 약간 여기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예쁘게 표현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냅두고요. 어, 일단 시나모롤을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나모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반적으로 다 하얀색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커피박 이 키링을 만들 때 이 캐릭터 색칠할 때는 아크릴 사인펜이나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하는 것이 가장 깔끔해요. 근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활용하는 것이 아이들에게는 조금 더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색칠해 보겠습니다. 어? <laughs> 저기요, 이게 색깔이 하얀색인데 이게 섞어가지고 하늘색이 나요. 다시 하늘, 하얀색으로 다시 덧칠할게요. 아크릴, 아크릴 사인펜의 장점은요, 덧칠하면은 색이 겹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얼굴이랑 귀랑 몸통은 좀 이렇게 하얗게 칠했습니다. 네, 오, 시나모롤 같아요. 네. 아, 시나모롤이죠? 네, 그 다음에 조금 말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포차코도, 잠깐만, 제가 포차코는 잘 몰라서 한번 핸드폰으로 좀 볼게요. 포차코, 여기 있다. 까만색 끼네. 포차코는 까만색, 하얀색. 포차코도 거의 하얀색이네요. 얼굴이 다. 오, 하얀색이 많이 들어가네. 네, 이렇게 좀 그럴듯한가요? 포차코? 포차코랑 일단 시나모롤. 네. 시나모롤은 약간 여기 또 하늘색을 좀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렵네요. 또 눈을 하, 하늘색으로 물감을 해야지.
조금 아쉽다. 네, 이렇게 하고 아마 여기 시나모롤 여기다가도 볼터치도 해줘야 되잖아. 짜잔, 완성됐습니다. 네. 시나모롤과 포차코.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과 커피박 파우더를 가지고 이렇게 굳힌, 반죽한 다음에 굳힌 다음에 이렇게 아크릴 물감이나 아크릴 사인펜으로 이렇게 만드는 또 놀이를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안녕.